만물에 존재하는 균형.
가도 되지 않아, 우리? 위로 갈까?
응.
어, 아, 나이스. 저렇게 되는데? 저번에도 정글 리신이었는데 내가 먹었다니까?
그거 리신이 병신이라서 그래.
어, 뭐, 괜히 나 미안해가지고.
어, 레오나스.
내가 무서워?
조용한 죽음을.
네, 와드.
저,
시작해. <laughs> 돼지게 처먹고 가지. 꽃 뿌려, 꽃 뿌려. 평타.
아, 이거 맞으면 안 돼. 아이.
오지마, 경험치 먹지마, 경험치 먹지마, 먹지마.
먹지 마. <laughs> W 찍었어. 어불리면 안 돼? 어? 너, 너, 너. 그거 괜찮아? <laughs> 레오나 바로 옆에 있는데 W 쓰는 거야? 평타.
일 레벨이라 쓴 거야, 일 레벨.
이것도 맞고.
저것도 막,
다시 해줘라. 어, 근데 자이라 좋은 것 같은데?
저 레오나가 못해서 그래.
그런가? 어, 애들 이것저것 해보고 랜턴.
빵!
알아, 이것도 맞고.
와다거라.
나 와도 없는데?
공격할 때가 왔어.
그러네.
너, 너가 와도 있잖아.
저 bottom 쪽이에요.
네, 난, 얘다 꼬시모.
아랫바위게.
나 이게 살아있어. 아랫바에게 드셔도 될 것 같은데?
네, 갈게요. 어, 잠깐만.
뭐 왔다. 비에고 왔다? 피했어.
저도 가고 있음. 빨아들여보세요.
레온 노플.
빨아들여보세요. 빨아들여보세요.
아, 이거 뭐야?
어?
아이고.
사람이 딴 거 같은데?
잡았어.
나이스.
가는 중.
얘 노플. 얘도 노플인 것 같은데?
레오나 봐요, 레오나 봐.
오케이.
준비.
묶었고.
잡았다.
나이스. 안 보여.
아니, 밀어야 되나?
아하. 와! 뭐 이렇게 세? 안 되나?
아, 잠깐만!
까비. 존나 세.
아, 뭐야, 저거 딜.
마지막 순간이.
몰락한 왕의 검. <laughs> 저거 스킬 이름 몰락한 왕의 검이래.
아,
아, 진짜?
<laughs> 어. 그래서 최대 체력으로 딜이 들어온대.
어.
나 보고 왔다니까. 어제 너무 비에고 만나서 개빡쳐가지고.
나 대처가 없노. 어, 대, 대처가 안 돼요. 저 그리고 Q가 방금 돌진해서 찍잖아요. 뭘 그걸 맞추면 평타가 두 번 나간대요. 두 번 무슨 패시브가 적용된다는데?
다음 패치 때 무조건 너프 먹는다에 내 장을 지지지.
야, 어차피 저 솔- 솔랭에서 못 써. <laughs>
맞아, 신챔.
그런 거 같아. 너무 진짜 저 후반 가면 답이 없던데?
야스오 노플이요. 못할 때.
까비. 오, 이나 좋네. 온다. 됐네? 오케이. 다 쳐맞으면서 오네, 진짜.
원래 인생이 그렇지.
나 포션 개 많아. 부자야, 부자.
아, 좀만 기다려봐요, bottom. 네. 아, 아, 근데 아직 안 먹고. 천용은 좋아서 안 먹어가지고.
아, 청년 기피증이시구나.
네.
어떻게 평큐평도 못하나, 쟤는? 레오나?
되나?
응.
아까 얘 풀 허공이 쓴 거가 레전드였어. 까비.
네.
이거 먹고 bottom 한번 가볼게요.
네네. 요, 비에고가 top인데 얘는 왜 들어오십니까?
아, 가야겠다. 바로 가는 중, 가는 중.
아이고,
출발.
죽진 않을 것 같은데? 살았네. 레오나 노플이라 살았다, 저거.
응. 나이스 케네님. 아, 멋있어, 케네님.
니꺼 이쪽 하고.
나 캡틴 아메리칸 줄 알았어.
아, 저게 안 죽노.
캡틴 아메리카가 갑자기 왜 나옴?
존나 위급한 순간에 나타나거든.
<laughs> 존나 매드무비 중이네, 그 새끼. <laughs> 마지막에.
아, 맞아. 매드무비층이야, 캡틴. 아, 근데 방금 태 너무 아름다웠어.
그래, 나 재화도 하고, 기부하고 갈게.
아, 이거 도와줘야 돼요.
어디? 용?
아, 잠깐만.
오케이, 가는 중.
아, 너무, 아, bottom 진, 진, 집 갔어?
응.
예.
난, 난 죽잖아.
아, 잠깐만.
오케이. 살았어.
피 두, 피 두 칸이었음.
아, 죽었나?
안 죽었는데?
아,
까비.
아씨, 이 새끼들 그럴 것 같아.
조용한 죽음을.
예, 재화돼.
어, 누가 아이스티 맛있게 드시는데?
그들의 마지막
아메리카노 아닐까?
저거, 저거 뭐야. 페이크, 페이크.
다, 다 틀렸어.
각자 취향만 안.
나 공배였다. 사메라도 공 있다.
오케이. 난 저만 있어. 플레이 사십 초.
난 불씨 들어가 있어.
부시 왜 들어가 있어?
아,
음.
이게 스턴이 걸리네.
확 좁아요, 확 좁아요.
물리는가? 어머. 제가 못 맞추는데요. 잠깐만. 헬?
아, 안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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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도망가! 도망가!
여기!
도망가!
아, 살짝 망했다, 이거. 아. 아, 잠깐만.
경랑이 들렸나?
아, 레오나 노플.
저쪽 캡틴 아메리카가 있어요.
나이스.
어, 아, 잠시만. 왠지
아, 이거. 하나도 못 보겠어. 어, 뭐야, 야스오가 왜 top이야?
여기서 레오나 이 맞았으면 좋.
이거 얘 노플, 노플, 노플. 카메라 노플.
어, 왜 절대 제일 또 썼어? 응. 우린 캡틴 아메리카 두 명이다.
나이스!
잘했다.
아, 까비, 까비. 포탑. 맞은 게 너무 아팠다.
예, 두 대 맞아가지고.
이 할로? 여기 위에 라인은?
무시해도 돼.
아, 그래요? 못 먹었어요. 바텀이 합류 안 해서.
아이오니아를
딴딴딴딴.
오케이, 돌풍스.
빅토르 노플이거든요?
아, 또.
어, 비에고.
헤라 언니가 랭크에서 자이라만 하길래 재밌어 보였어.
음. 전헤라.
그 언니 시즌 쓰리인가부터 자이라만 원챔으로 했대.
진짜?
어, 딴 건 할 줄 모르는데 대신. <laughs> 한 놈만
<laughs> 현민이 형이 존나 욕하겠다.
가, 가요.
가는,
같이 안 하잖아.
가도 돼요.
가는 중, 가는 중.
가도 돼.
어, 뭐야.
아, 이제 각을 안 준다.
죽었다. 예, 예, 나이스.
아, 안 된다. 아, 쓸게요.
오케이.
너무 맛있고, 너무 맛있고.
아, 뭐야. 아, 정글 왔었네? 아, 이거 아래라고 하지 않았어? bottom이라고?
형 아까 여기 있었는데? 핑 찍었을 때?
누구요?
정글, 정.
비에고요. 아까 전령 드실 때요.
아, 바로 올라왔네. 아. 가봐요, 가봐요. 그.
나도 때문에.
아, 노플.
아니, 됐 듯?
응. 얘도 이거 때리나, 포탑? 안 때리네?
만물에 존재하는
하얀 게 생각보다 안 좋고. 어, 존나 많아. 무섭지 않냐?
용, 용 좀 와주세요.
난,
어.
어, 레오나, 레오나. 그냥 레오나 보죠.
아하.
아, 아, 비에고 있다, 비에고.
아하.
오, yes.
어, 쟤 뭐야? 아, 음파 이게 안
어?
어, 네.
맞아? 씨발.
까비.
비에고 노플이야?
까비. 속상하네.
그림자로
레오나랑 눈 마주치니까 비에고 보였어. 개빡치네.
맞아, 그니까.
플래시 썼어야 되는데 빨리 비에고 먼저 보였어.
이 새끼 정신 나갔네? 야, 너 핑하 지우냐?
이쪽으로 왔나 봐. 이쪽 시야 다 잡아놓은.
어, 이거.
나이스. 비에고?
야스오 내려가요.
음.
봤어요, 봤어요. 그냥 용 칠게요.
음. 여기, 여기. 장막 빠지고.
새끼들 와드를 안 해.
이 새끼 말 사시로 오노. <laughs> 밟으려다가 죽어 저런 거 같은데? 비에고.
어, 비에고. 미드 가는 중, 미드 가는 중. 아, 죽나? 아, 죽은 것 같은데? 어, 살았다.
아, 존나 세네. 도망가야 돼. 내가 플라잉 싸미라 끊었다잉.
잘했어.
개빡치네. 나이스. 아, 이거 한 대 피, 이거를 계속 못 들고 피해고 가지고. 아, 장난. 쌈을 아끼면 돼. <laughs> 존나 세. <laughs> 여기까지만 오면 살겠다.
어, 이거, 아.
나이스.
아, 저 가도 못 잡겠다.
도와줬어! 제가 박아놨어요. 플랑쌈이라.
아,
<laughs> 나이다.
레오나 병신인 거 자꾸 아까부터 핑 가지고 발락하면서 오네?
<laughs>
장애인이야, 진짜.
빠졌다. 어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야쏘 지금 출발, 여기. 나이스.
블루도 드세요.
야쏘 여기.
어, 태풍.
태풍아?
음, 방금 태풍 불었어.
단어가 없는데, 얼굴이?
공격할 때가 왔어. 아이오니아를 위한.
여기 비에고. 널 노리는 듯하다.
절대 앞으로 안 가지.
아,
까비.
아!
까비.
아, 평가 안 나갔어.
어? 나이스. <laughs> 비에고 조심. 비에고.
볼래요, 한번?
어디?
가고 있어요.
와, 개무섭는데?
어, 뭐야, 이거?
이거 나로 변해요, 얘. 내 스킬 써요.
아니, 뭐야, 이거, 이거 스킬.
십 초 동안. 그거 내가 배웠어. 궁이 체력 낮은 애를 타겟팅으로 하면은 체력 많은 애들은 튕겨나간대요.
아니, 아.
그리고 그게 파이크 궁처럼 계속 쓸 수 있어.
아니, 그지 같은 공이네.
죽이면은.
역 같은 챔프를 만들어놨어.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.
시원한 새끼들이.
그러고 너프시키고 관짝 보내잖아.
그니까.
아, 빅토르다.
이 년 전에 롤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.
케넨님? 이거 안 되나? 레오나 집 간다. 이거 집 가면 보러 가죠. 아, 안 가나.
우리 집 안 갔어요. 우리 캐는 맞아요. 음, 나궁 십구 초.
이거 오십. 핑와 있네.
응. <laughs> 우리 와드 부자네?
여기, 여기.
오케이.
텔 탄다.
어, 빼야돼, 빼야돼.
가는 중.
나 뭐 아무것도 없어.
아이고, 아이고.
아, 망했다.
아, 죽였는데. 뒤에 다 묶긴 했는데.
어, 됐어. 나이스, 나이스.
공대박 나긴 했어. 나이스. 저마!
아, 잠깐만.
오메! 와, 저거 변할 때, 내 거, 이거 씹혔어.
나비. 아니, 저거 피즈 저거 재간동이 있는 것 같은데?
안 돼요! 나이스. 그게 딱 죽어서 그걸로 변할 때 타겟팅이 안 되네.
여기 있다.
용은 자연의 것이다.
그렇지.
저거 그냥. 아, 저거, 저거한테 그거 하면 안 되겠다.
안 줘도 돼. 쟤네도 못 먹어. 끌어들여서 궁으로 맞추면 좋아.
아니, 왜 재간동이 스킬이 있는 거야, 피즈 거?
만물에 존재하는
좀 역겨워. 여섯 번째 졌다.
침착.
고엠포부터 해야겠다.
아, 스킬을 모르니까 짜증난다. 어?
어, 나이스!
나 아칼리가.
이것은,
얘네 쳤어요.
넨.
공격할 때가 왔.
오케이.
아, 못 먹었다.
다 못 먹었어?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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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아, 이걸, 이걸 스틸 못했네. 아, 아, 병신인가? 이걸 스틸 못하네.
까비. 돌아 들고.
까비, 까비.
근데 전에 조합 늦었다이.
음, 막 삼 위로 올라가요?
카메라 여기. 비오고. 나이스.
응?
나왔다. 옆에 블라이 카메라.
이거.
맞았나? 아니.
아,
비에거, 비에거. 저거 은신 핑화로 보이나?
나이스.
오, 미쳐 날뛰는 기분이. <laughs> 장막 뺐어. 옆에. 아이고. 옆에. 여기 야스오 가요?
봤어요, 봤어.
아하. 위에서 야스오 와요. 뭐야, 왜 이렇게 빨라 얘? 죽였다. 정화 박아놨어. 나이스. 위에 야스. 야스.
응, 봤어.
오, 설포.
아니, 아니.
<laughs> 장막 바지. 빨간 괜찮네.
나이스.
어, 뭐야, 이거? 아, 이거 스킬에 몰리니까.
어?
어? 들어갈만하다.
오, 오, 오.
아, 존냐가 안 눌려.
어?
잠깐만, 아니.
아칼리로 변했지롱.
아, 씨, 아칼리 살려, 나까지.
아, 비에고 스턴을 맞았나? 아.
그 스턴이. 살려, 안 돼. 와, 저기.
아, 까비.
나도 죽어. 피오빠. 아.
플래시, 플래시.
이거 이를 맞추고 쓰려고 얘가 나한테 물, 들어오잖아. 이를, 이를 맞췄는데 죽었다.
바론 간다고?
삼천.
뭐야, 바론 치네? 아.
야, 왜 이렇게 빠르노?
아,
안 돼. 둘 다, 어, 일단, 일단 한, 한 번 뺐다.
나이스.
나이스, 막았어.
나왔다, 나왔다.
당신 누구야?
오.
이렇게.
가는 중.
아, 존나 아픈데, 저거?
한 번 더 속박 걸었어. 나이스. 슬래시 빼지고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역으로 우리가 먹어도 되겠는데, 나?
음.
아이, 존나, 이거 저 딜 은근히 세네?
여기서 여기. 어, hello.
용챙, 용챙.
뜨거워요. 여기, 여기.
나이스. 용 오 초야, 드리시님?
네. 용 바로 칠게요. 아, 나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, 이거.
네, 네. 들어온다.
어, 지워.
하하하.
그럼 빼면 돼.
짜자잔. 짜잔. 거기 뒤에, 뒤에 진통제. 어, 그만 뒤에 나이스. 모두 지루. 바리가이트 내가 태웠어. <coughs> 여기. 뒤에 에고 쌈이라.
아, 까비.
나 궁 오십. 안 물리, 안 물리면 이기는데.
우리 아칼리 top 압박이다.
어, 뭐야, 존나 세. 탑 쪽으로 가, top으로 갈래요?
네.
아, 맞다.
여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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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빅토르 중!
여기 누구 들어왔어? 어, 점화 박아놨어, 일단. 쌈이라.
어, 아,
나이스. 쌈이라 눈 마주치면 점화부터 박아야 돼.
어, 비에고.
오케이. 나의 식물이 날 지켜줄 거야. 이럴 줄 알았어. 못 갔어.
혼자다, 혼자.
오케이. 식물 세워놓으면 된다고. <laughs>
아, 정말 있구나. 뺄까요, 한 턴? 아니면, 뺄까요?
질러 될 것 같은데?
얘 재미없어요.
음.
뒤지세요.
아, 이제.
아까비. 이것들이 대단한 건데.
어.